님과 빨래 건조대 보수 작업.
존나 노잼이다 씨발. 장삐쭈 태물 새끼. 존나 재미도 없는 거 그만 쳐만들고 병맛더빙 하던 시절로 돌아가 이 새끼야. 맞아, 장삐쭈는 초심 찾아라.
아!
A few moments later.
엄마, 궁금한 게 있어요. 구글링은 해봤어? 궁금한 게 생기면 어떻게 하라 그랬지? 최소한 160.
아 씨발, 저도 재미가 없잖아 씨발, 재미가. 맞아, 존나 찰진 욕도 없고 옛날에 그 존나 골 때리는 참신함 같은 게 없잖아. 초심 찾아라 장삐쭈. 안 그러면 구독 취소한다.
아!
A few moments later.
나를 이길 자 그 무엇인가. 자동차보다 빠르고 기차보다 더 빠른 우리의 친구 08맨.
08맨 드디어 돌아왔구나.
제가 들어왔으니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, 시장님.
08군 빨리 6. 장삐쭈 어딨어? 장삐쭈 나와 이 새끼야. 저딴 거 말고 더 웃긴 거 가져와. 어? 인싸들이 나 쳐웃는 거 말고 진짜 나 같은 수준 높은 사람들이 볼만한 거 씨 가져오라고 씨. 더 옛날처럼 자극적이고 어? 빠꾸 없이 욕하고 이 새끼야. 어? 알았어? 3분 준다.
A few moments later.
에라이 씨, 똥구녕에다가 처먹을 새끼야. 쫙 짝짝 찢어서 마요네즈에 푹 찍어서 옆집 X한테 줘버릴까 보다. 이 개 씨 같은 어디 거 가져와서 이 돼지를 사시미로 회를 뜬 다음에 보드까지 뱃살하고 나눠 먹을까 보다. 어? 생긴 것도 개같이 생겨가지고 하면 오리사고 저는 개새끼가 씨 같은 새끼가 뭐라 오리 씨 같은 새끼가 돼지를 갖다가 같은 씨 개가 와 개 회를 뜬 다음에 씨 가보다 이 새끼 진짜 씨 돼지를 갖다가 같은 씨.